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양주 있잖아요. 양주. 양주가 가격이 천차만별하잖아요. 되게 비싼 거 있고 싼 거 있고 뭐 중간점 있고. 양주가 그게 얼마였더라? 그게 양주 한 병에 천만 원 넘는 양주. 자, 술을 한번 풀도록 할게요. 하, 그 이제 양주 얘기를 할 건데, 아, 저는 술을 잘 못 먹어요. 잘 못 먹는데 얼떨결에 이제 제 아는 동생이랑 외국에 있을 때 촌놈들이 진짜 촌놈들이 이제 서울 가는 듯한 그런 어, 기분을 기분을 갖고 뉴욕이라는 나라를 갔어요. 뉴욕. 뉴욕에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진짜 그냥 얘랑 그냥 단둘이 가게 된 거예요. 가게 된 계기가 그냥 좀 다른 세상에서 좀 살아보고 좀 경험해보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갔었는데 촌놈들이 뭐 알겠어요. 그래서 동생이랑 저랑 이제 식당 쪽에 일을 해보자 해서 이제 식당 쪽에 이제 찾으러 다녔어요. 근데 거짓말 아니라 한 달 동안 직장을 못 구했어요. 진짜 그 맨해튼 있는 지역 있잖아요. 다 돌아, 다 돌아다녔는데도 진짜 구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동생이랑 진짜 마지막으로 딱 한 군데만 더 가보고 안 구해지면 우리 다른 데 가자라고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그 식당이 정말 고급스러운 식당이었어요. 그래서 혹시 그 타임스 만드는 그 newspaper 혹시 그 다들 회사 아실 거예요. 잡지. 잡지 만드는 그 빌딩에 바로 일 층에 그 식당이 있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만 물어보고 가자. 근데 우리는 안 될 줄 알았죠. 왜냐면 그 고급스러운 식당에서 우리를 왜 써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 근데 다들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너네 같으면은 음식 할 줄 아는 사람을 고용하지 모르는 사람을 고용하겠냐고. 근데 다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갖고 우리는 안 될 줄 알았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진짜 가서 물어봤는데 그 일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자리 구하러 왔다 하니까 그분이 매니저를 불러오겠대요. 그래서 알았다 기다리고 있는데 진짜 매니저가 오셨어요. 그래서 따로 오래요. 둘이 둘이 따로 오래요. 그럼 따로 갔어요. 그래서 어, 위에가 주방이 있고 또 밑에가 또 주방이 있어요. 밑에가 주방이 있고 이제 그 밑에 이제 오피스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쪽으로 내려갔어요. 갔는데 자리에 앉아놓고 다 똑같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일, 일하러 일하러 하고 싶냐? 어, 일을 하고 싶다. 뭐든지만 시켜주시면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했죠. 그래서 저만 아니고 이렇게 동생이랑 같이 하고 싶다라고 말씀했거든요. 근데 그분이 된대요. 근데 어, 할 수는 있는데 단지 트레이닝 기간이 있대. 트레이닝. 그러니까 트레이닝은 이 주인데 이 주 동안은 일을 배우는데 단지 페이를 못 준다는 거예요. 근데 그 원래 규정상 그렇게 적혀 있대. 규정상 일을 시작하되 이 주 동안은 어, 트레이닝 기간에는 그 돈을 못 주는 그런 규정이 있어요. 그 주마다 다 틀리긴 한데, 그래서 너네들이 정말 원하면은 그렇게 하고 하기 싫으면 가라고 하더라고. 저희는 어떻게 생각했냐 그러면은 진짜 밥만 줬으면 됐어요. 밥만. 아침이랑 저녁이랑 진짜 동생이랑 둘이 월급 다 제하고 밥만 주면 오케이. 근데 밥은 먹고 가라고 하는 거예요. 아침에 오면은 밥 주고 저녁에 일 끝나고 밥 먹고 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마웠죠. 그래서 일을 동생이랑 열심히 했죠. 했는데 그 가게가 한 달쯤 됐나? 한 달쯤 했는데, 거짓말 아니라 한 달쯤 했어요. 했는데 지붕에서 그 지붕에서 물이 막 새는 거예요. 어, 그 일 층이었는데 그 빌딩이 되게 높잖아요. 엄청 높아요. 근데 지붕에서 물이 새는 건데 옛- 옛말에 그 말 있잖아요. 지붕에서 물 새면 망한다고. 근데 동생이랑 어, 막 망하는 거 아닌가 막 그랬거든. 그때 그때 주방이었는데 주방이 물 새면은 음식을 해야 되는데 못 하잖아. 그래서 그때 잠깐 중단했던 기억이 있는데 밑에 물 막 고여가고 그거 다 치운다고 동생이랑 막 그랬는데 근데 누가 한 명이 이 가게를 문을 닫는데요. 그 주인이 그런 말 하는 거야. 이 가게를 곧 문 닫을 거라고. 근데 그 얘기를 그때 들은 거야. 우리가 그때 진짜 그 지붕에서 물 샐 때. 그래서 진짜냐고. 진짜 문 닫는데요. 근데 저희가 이제 직원들한테 들었기 때문에 확실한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럼 우리 문 닫으면 우리 갈 데가 없잖아요. 한 달 일했는데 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갖고 조심소파하고 있는데 진짜 가게가 문을 닫아버린 거야. 그 되게 동생이랑 나랑 되게 허무하죠. 근데 그, 그 식당 해- 하신 분이 식당이 어마 많아요. 식당이 여덟 개인가 일곱 개인가 있었어요. 그 같은 지역에. 우리는 몰랐죠. 근데 너네들이 일을 하고 싶으면은 다른 식당 가서 해도 되는데, 근데 그때 직원들이 다른 식, 그러니까 생각해봐. 이 식당 직원들이 한테 또 다른 식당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근데 저희까지 가니까 이제 꽉 찬 거죠. 왜냐면 그 가게가. 그래서 동생이랑 저는 못 가고 그 대신 어, 페이를 더 주겠대요. 그 말은 이제 그 전에 일을 했던 식당, 근데 물건들을 옮겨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그걸 좀 물건들을 좀 옮겨 달래요. 그래서 페이를 준다 하니까 더 많이 준다 하니까 그럼 동생이 저는 오케이잖아요. 그래서 그 원래 외국 외국 사람들이 바를 좋아해요. 그 진짜 그 집이 양주 비싼 거 있잖아요. 진짜 어마무시한 양주 뭐 칵테일 같은 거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 술들을 다 옮겨야 된대요. 그리고 주방에 있는 기구들 같은 것도 다 옮겨야 된대요. 근데 그 옮기는 게 구루마를 끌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차를 싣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그 구루마에 실어갖고 그거를 십 킬로그램인가? 아무튼 그래야 돼요. 그거를 하나씩 다 끌고 가야 돼. 하, 근데 그, 그 직원분들이 다들 고테말라 아니면 멕시칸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멕시칸 애들이 되게 친해요. 되게 착하고. 그래서 한 명이 이제 양, 양주 다 옮기고 이제 양주가 남았어요. 양주. 양주는 되게 조심해서 옮겨야 돼요. 왜냐 깨지잖아요. 그래서 양주를 다 싣고 가고 있는데 한 명이 술을 가져가래. 예, 몰라, 뭐 술을 가져가래요. 계속 괜찮다고, 너네 고생했기 때문에 가져가래. 그리고 가져오면 모른대요. 그래서 안 된다, 안 되니까 가져가면 안 된다, 큰일 난다 했는데, 근데 제 동생이 술을 엄청 좋아했단 말이에요. 정말 좋아했어요. 근데 그 저는 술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저도 생각해봐요. 저도 일을 하면서 월급을 그렇게 많이 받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동생이랑 고생 엄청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때 이십 대 초반이었는데, 그렇잖아요. 이십 대 초반에 뭐 알겠어요. 그래서 양주를 가는 동시에 그 양주를 숨겨야 되잖아요. 중요한 거는 숨겨야지 이제 그 양주가 없는 거를 알고 갖다 놓아야 되는데 숨길 데가 없는 거야. 가져가라고 하는데. 그래서 외국에 보면은 이렇게 그 큰 쓰레기통이 있어요. 이렇게 정말 커요. 이제 그게 그 지역, 이제 그게 그 식당 하시는 분들이 분들 외에 그러니까 그 큰 쓰레기통이 있는데 군데 군데 군데마다 있어요. 이렇게 가다 보면. 그래서 동생 동생이랑 형님아 형님아 우리 주 쓰레기통에 안에 숨겨놓고 이따가 갔대 가져가자 하는 거예요. 야, 근데 그 쓰레기통이 엄청 높아요. 정말 커요. 그래서 그래 그래 한번 해볼까 해갖고 진짜 동생이랑 <laughs> 양주 진짜 그죠, 천만 원이 넘나 아무튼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과테말라 애가 이렇게 골라준 거예요. 정말 좋은 거를. 이거 두 개 가져가라고. 이거 막 one thou ten thousand 뭐가 그래 그랬던 것 같아. ten thousand인가 nine thousand인가 그랬나. 그래서 두 개를 줬어요. 두 개를 줘갖고 동생이랑 저랑 그 쓰레기통 있잖아요. 그 개를 이렇게 해서 이따 가져가려고 이렇게 살짝 딱 올려놨는데 이제 거기 올려놓으면서 그게 또 밑으로 빠졌나 봐요. 근데 저희는 몰랐죠. 살짝 올려놓고 빨리 갔다가 빨리 가져가자 이렇게 된 건데, 이제 그 짐을 다 갖다 놓고 이제 술을 가지러 가야 되잖아요. 그 동생이랑 참나 기분 좋아갖고 막 가고 있는데, 형님아 술 없어졌다 하는 거야. 형님아 술 없어졌다. 그래서 뭐 니가 아까 그 위에 올려놨지 않았나 했네. 올려놨지 않았나 않겠나 하면서 보니까 그 술이 밑으로 떨어진 거야. 그 동생이 야 됐다 됐다 막 그냥 그냥 가자 가자, 사람 오겠다 사람 오겠다, 막 심장이 막 벌렁벌렁벌렁 한 거지. 사람 올까봐. 그 동생은 막 그 꺼내려고 하고 이렇게 막 들쳐갖고 막 안 되지. 너무 높아갖고. 그래서 동생이 할 수 없이 갖고 그 통 안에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정말 커요. 그 쓰레기통 엄청 커. 그래서 동생이 이렇게 막 찾는 거예요. 이렇게 저 형으로서 이게 안 됐잖아. 그래서 동생이 뭐, 뭐 한 찾았나? 어, 형님아 찾았다 찾았다 빨리 잡아라 잡아라. 술 잡고, 아니 동생을 제가 꼬집고 올려주고 가방에 넣고 이제 동생이랑 <laughs> 기분 좋으면서 막 집에 가서 형님 이거 먹어보자 하면서 와 어떤 맛인지 진짜 궁금한, 아, 궁금하잖아요. 술이 천만 원짜리인데 안 궁금해요? 그래서 집에 가서, 아 진짜 집에 가서 그 술을 다 먹지를 않았었어요. 그래서 술을 내가 두 잔 먹었나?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게 비싼 거잖아요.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마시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억으로는 두 잔 마셨던 거 기억나고, 그 동생은 한 세 잔 마셨나? 그래서 나는 원래 저는 술을 안 좋아해요. 그래서 동생 네가 다 마시라. 그래갖고 동생 다 줘버렸는데 평생을 살면서 제가 최고 비싼 양주를 먹어봤던 날이 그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니까 참 어떻게 보면 이게 안 좋은 거잖아요. 이렇게 남의 물건을 그렇게 해서 그렇게 했던 거는 정말 안 좋은 건데, 그래서 예전에 찾아갔어요. 다시 그 찾아갔다가 이제 그 매니저 분이 계셔요. 그 매니저, 매니저 분이, 그러니까 셰프죠. 셰프 분이 정말 잘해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말했죠. 셰프분한테 옛날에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져간 적이 있다 하니까 그 셰프분이 어, 이해를 해주시더라고. 그래서 아, 그때 참 그 셰프분이 참 마음이 참 따뜻했거든요. 되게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항상 그랬어요. 자기도 이십 대 초반에 일을 할 데가 없어갖고 진짜 많이 돌아다녔다. 그렇게 하- 그렇게 해서 그 가게에서 한 십이 년을 하니까 이제 셰프가 됐고 셰프 자리를 잡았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주셨고 되게 하... 지금 또 생각이 나네요. 그 셰프. 셰프 이름이 뭐였더라? 아, 기억이 안 나네요. 죄송해요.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서 어, 평생 살면서 정말 그 비싼 양주를 먹었던 봤던 기억이 지금 생각이 나서 <laughs> 한번 설을 한번 내어봤네요. 참 하, 그때 시절에 다시 돌아간다면 또 다시 돌아가고 싶을 정도로 흐뭇한데 다들 음, 어, 술도 좋지만은 어, 술을 어, 건강하게 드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어, 건강하게 드시고 어, 활기찬 하루를 <laughs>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역돌이 해보도록 할게요. 다들 어, 좋은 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